투표로와 함께 전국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코로나의 그늘이 드리워진 거리를 투표로가 밝히고 있습니다. 서울입니다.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가 오십 점 칠 퍼센트로 앞서고 있습니다.
우리 국민 모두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. 다음은 경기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오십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올해는 비행기 타고 여행 갈 수 있겠죠? 활기를 되찾을 인천공항을 기대합니다. 인천입니다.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위.
네, 이번엔 투표로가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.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? 부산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아이의 간절한 소망이 닿을 수 있을까요? 자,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. 이렇게 투표로가 도와주면 가능하죠. 윤석열 후보 울산에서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네, 이번엔 공룡박물관으로 왔습니다. 투표로가 공룡인 척하고 있네요. 이번엔 경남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육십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희망을 노래하는 투표로의 기타 선율은 어떨까요? 대구입니다. 자, 대구는 윤석열 후보가 칠십오 점 사 퍼센트로 앞서고 있습니다.
네, 신나는 탈춤 한마당. 투표로에겐 탈이 좀 작아 보이죠? 경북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칠십삼 점 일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그 사람은 사과 한마디 없이 떠났고 그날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습니다. 광주입니다. 이재명 후보 팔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우주를 향한 꿈이 현실이 될 때까지 투표로도 힘을 보탭니다. 이번엔 전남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반딧불이의 빛처럼 우리 모두의 매일이 빛났으면 좋겠습니다. 개표 팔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진행된 전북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.
더 이상의 안타까운 희생은 없길 바라면서 당신의 헌신을 기억하겠습니다. 대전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사십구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나를 따르라! 투표로가 거침없이 서해 갯벌을 달리고 있네요. 충남 세종입니다. 윤석열 후보 오십 점 칠 퍼센트로 일 위.
매일매일 코로나 상황을 전하는 이곳에서도 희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엔 충북입니다. 윤석열 후보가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투표로가 우리 모두의 바람에 힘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후! 강원입니다. 윤석열 후보 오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일 위.
투표로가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합니다. 제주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언제쯤 우리가 한자리에 다시 모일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노래와 함성이 가득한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전국의 현재 투표율. 자, 칠십구 점 육 퍼센트 개표 상황이고요. 윤석열 후보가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